열하를 향하여. 이기철. 지원은 하룻밤에 아홉의 강을 건너 거친 모래 땅 열하에 도달했다지만 나는 아홉 밤을 불면으로 지새워도 한 개의 강을 건너지 못했다. 마음 덮으면 없는 강이 마음 밝히면 열의 강으로 소리를 높인다. 수많은 머리카락 날리며 바람은 어디로 불어가는가. 메마른 계절일수록 마음은 불타올라 쓰라린 시대에는 쓰라린 정신만 남는다. 참말 뜨겁게 살아보리라 마음 다지면 맨살의 모래는 끓어오르지만 다가서면 열하는 마음 밖 백리의 피안으로 누워있다. 아직도 멀었느냐? 아픈 발 내리고 내 몸 잠시 쉴 곳은 내 발 디뎌 참새 발자국만한 흔적 남길 수 없는 땅 위에 낙타의 발을 이끌고 오늘도 고삐를 죄는 세월이여. 어제 상수리나무 아래 쉬던 사람들, 오늘은 꿈이 어지러운 그들의 천막 위에 잠들었느냐. 어제 아프던 사람들, 오늘 새살 돋은 발을 이끌고 고원을 건넜느냐. 바라보면 눈물 겨운 것들 너무 많아. 내 작은 가슴으로 그것들의 아픈 꿈 다 끌어안을 수 없지만 눈물의 값짐을 아는 자만이 사람의 귀함도 알 수 있다. 가자. 날 저물면 처마 아래 들고 날 밝으면 모래밭을 걸어 슬프고 작은 것 불러 모아 그들의 등 다독이며 가자. 고독도 손잡으면 친구이리니 마음의 거친 물결 재우며 가자.